룻기는 전체 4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말씀이지만 읽을 때마다 깊은 진리의 말씀이 내포되어 있음을 새로이 느끼게 됩니다. 전체의 내용을 장별로 구분하여 특징을 살펴보면 재미있습니다. 1장은 나오미가 중심인물로 등장합니다. 나오미가 내용 전개의 중심이 되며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그에 비하여 오르바와 룻은 나오미의 관점에서 며느리로 자주 표현됩니다. 2장은 보아스가 중심 인물입니다. 그 내용이 나레이터가 보아스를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하여 시종일관 보아스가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마지막 부분의 나오미와 룻의 대화도 보아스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3장은 룻이 중심 인물입니다. 이제는 나오미가 더 이상 독립적인 존재로 표현되지 않고 룻의 관점에서 시어머니로 표현이 됩니다. 심지어 1절에서 나오미를 독립적으로 표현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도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라 표현하여 애써 3장 전체의 중심 인물이 룻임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4장은 보아스와 나오미가 중심 인물입니다. 앞부분은 보아스가 이끌어가는 대화가 중심을 이루며 이어서 나오미의 회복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이러한 내용 전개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내용 전개와 일치합니다. 1장은 이스라엘의 역사로 구약성경입니다. 2장은 예수님의 이 땅의 사역으로 사복음서입니다. 3장은 교회의 역사로 사도행전입니다. 4장은 예수님에 의한 교회와 이스라엘의 회복으로 요한계시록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의 모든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었기에 룻기에도 성경 전체를 흐르는 그리스도의 구속 역사가 담겨 있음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